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삼십, 사무엘하 십삼 장 삼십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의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아멘. 자, 오늘 이 아침도 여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좌우, 좌위 앞들을 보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는 자신의 누이 이 다말의 복수를 감행한 이 압살롬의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암논이 했던 것처럼 압살롬은 똑같이 아버지 다윗을 이용하여 암논을 불러냅니다. 그리고 종들을 시켜서 그를 살해하죠. 여기에는 암논이 이 다말에게 한 행동을 듣고도 분노했을 뿐 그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았던 다윗이 있음을 우리는 주목해서 보았습니다. 다 암논이 맏아들이라서 또 다른 형제들과 다르게 특별 대우했던 이 다윗의 편애가 결국 형제간의 피를 부르게 하는데 한 몫을 했다. 그렇게 같이 함께 나누었죠. 그리고 오늘 말씀이 이어집니다.
오늘 말씀 전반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하였을 때 다른 왕자들은 긴급히 도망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도망하고 있을 때 예루살렘에 있는 다윗에게 소식이 전해집니다. 압살롬이 모든 왕자들을 죽였다. 아마 이 다윗은 왕으로서 전국 곳곳에 자신의 정보원들을 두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보의 속도가, 속도가 얼마나 빠르던지 심지어 왕자들이 도착하기도 전에 정보원들로부터 그 소식을 전해받은 것이지요. 바로 압살롬의 복수에 대한 소식을 말입니다. 이 소식을 듣고 다윗과 그의 신하들은 심히 통곡합니다. 통곡하고 있던 그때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우리가 월요일 아침에 함께 나누었던 사람, 바로 요나답입니다. 이 요나답은 등장하여 그 소문을 바로잡습니다. 모든 왕자가 다 죽은 것이 아니라 오직 암논만 죽었다. 그의 말처럼 인해 도망쳤던 다른 왕자들은 예루살렘에 도착하였고 다윗과 왕자들과 모든 신하들은 또다시 통곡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어디로 갔죠? 압살롬은 그술왕 암미홀의 아들 달매에게로 도망합니다. 이 왕위 계승 서열 일 위를 죽였으니 아마 이제 자신의 생명이 위태하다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달매에게로 갔을까? 왜냐하면 달매는 다름 아닌 바로 자신의 외할아버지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외할아버지 그 품으로 가면 자신의 생명을 건질 수 있겠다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피신함으로 우리가 지난 삼 일간 살펴보았던 이, 사, 이 사건이 일단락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한 인물에 대한 묘한 의구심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자신의 정보원으로부터 이 압살롬이 모든 왕자들을 살해하였다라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 등장한 이 요나답은 그 소문을 바로잡습니다. 모든 왕자가 죽인 것이 아니라 한 사람, 암논만 죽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질문이 들지요. 왜냐하면 요나단은 그 사실을 어떻게 알았을까? 모든 정보가 가장 빨리 모이는 이 왕에게도 온전한 정보가 전달되지 않았던 이 급박한 때, 이때 요나답은 그 사실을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 오늘 말씀 삼십이 절을 보면 요나답은 나름대로의 그 확신을 가지고 다윗에게 전달합니다. 왕의 정보원들보다 더 정확한 정보를 말이죠. 성서학자들은 이 상황을 이렇게 봅니다. 요나답은 이 상황이 이렇게 벌어질지 알고 있었다고. 그래서 삼십이 절 하반절을 주목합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이 요나답은 언제부터 이 일이 예비되어 있었는지 정확하게 그 시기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이렇게 추정합니다. 암논이 다말을 욕보일 때 그 계획을 요나답이 설계했던 것처럼 동시에 압살롬이 암논에게 복수하는 것을 바로 다름 아닌 이 요나답이 설계하였을 것이다. 다윗을 이용해서 말이죠. 그런데 이런 요나답의 모습은 정말 소름이 돋을 만큼 차갑습니다. 이어지는 삼십삼 절을 보면은 요나답은 다윗을 위로합니다. 상심하지 마옵소서. 다른 왕자들이 다 죽은 것이 아니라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런데 사실 곰곰이 이 구절도 생각해 보면은 이 또한 의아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윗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다윗에게 있어서는 다른 모든 자녀들이 죽는 것도 슬픈 일이고 또 맏아들 암논만 죽는 것도 똑같이 슬픈 일입니다. 그런데 요나답은 여기 와서 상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구절에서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구절에서 요나답의 마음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관없었던 것, 상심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바로 요나답의 마음이었던 것이죠. 요나답은 상관없었던 것입니다. 암논 하나 죽는 것쯤이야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요나답에게는 도대체 무엇이 중요했을까? 자, 중요한 것이 삼십오 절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삼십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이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자, 왕자들이 올 때 요나답이 다시 등장하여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면요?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내가 말한 대로 되었다. 요나답에게는 이게 중요했던 것입니다. 다윗의 집에 누군가 욕보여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어도, 또 이 피의 복수가 감행되어 누군가 생명을 잃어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 바로 나의 계획, 나의 계략, 나의 말대로 되었다는 그것이 더 중요한 사람. 그래서 성경은 이 요나답에 대해서 간교한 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간의 말씀, 이 사무엘하 십삼 장을 돌아보면 이 다윗의 딸 다말은 가족 내에서 심한 상처를 입고 모욕을 당하고 평생 처량하게 처녀를 유지하며 처녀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다말을 욕보인 암논은 이스라엘에 씻을 수 없는 부끄러운 일을 남기고 결국 자신의 동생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또 다른 아들 압살롬은 자신의 누이에 대한 피해 복수를 함으로 살인자가 되고 결국 도망합니다. 정리해보면 이 사건을 통해서 한 사람은 폐인이 되었고 또 다른 한 사람은 고인이 되었고 또 다른 한 사람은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무엇이 남았습니까? 이 가정에는 아픔만 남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 삼 일간의 말씀을 돌아보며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어쩌다 다윗의 집은 이 지경이 되었을까? 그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 같이 함께 말씀을 돌아보았는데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떠오르는 이유는, 또 떠오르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리고 어떤 특정한 사람이 특정한 이유가 떠올랐다면 과연 그것이 그 이유의 전부일까요? 자, 우리는 이 비극적인 일을 나누면서 동시에 우리 창세기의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함께 이제 살펴보았는데, 창세기 삼 장에서 인간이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장면을 우리 같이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로 뱀의 꾀임을 받는 하와. 이 하와는 이 뱀의 꾀임 속에서 그의 욕망이 들끓었고 그는 결국 환상을 보게 됩니다. 어떤 환상이냐? 사실 이 창세기 이 장 구 절에서 소개하고 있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분명히 그것이 소개하고 있는 대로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한 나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였을 뿐 그 이상은 아무것도 아니었지요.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욕망에 투영된 이 하와의 눈에 비친 이 나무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할 뿐만 아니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습니다. 욕망이 만들어낸 하나의 허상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에도 동시에 우리는 같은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류가 처음 이 죄를 이 범죄하게 된 것은 누구 때문인가? 과연 하와 때문인가? 동시에 한 번 더, 과연 하와만의 잘못인가? 우리 함께 잠깐 이 창세기 삼 장 말씀을 보길 원하는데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손에 끼워두고 창세기 삼 장, 우리 맨 앞으로 가서 우리 삼 장 우리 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창세기 삼 장 우리 같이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아멘. 자, 여러분 혹시 오늘 이 일 절을 말씀 읽으면서 이상한 것 혹시 못 느끼시겠습니까?
네? 어떤 부분이 이상하지? 혹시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뭐가 이상하죠? 이상한 게 없다면 우리 이 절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여러분 혹시 일 절에 이어서 이 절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동일하게 아주 이상한 표현이 있죠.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렇지 않다면 우리 동시에 이어서 마지막으로 사 절과 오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무엇이 이상합니까? 오늘 일 절과 이 절, 사 절과 오 절 계속해서 이상한 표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바로 너희입니다. 너희. 일 절 뱀이 여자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아니 왜 뱀은 너라고 하지 않고 너희라고 했을까요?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이 상황은 뱀이 여자를 유혹하고 있는 상황인데 왜 뱀은 여자에게 너라고 하지 않고 너희라고 했을까요? 이 모습은 대화 속 내내 계속됩니다. 이 절, 여자는 뱀에게 말할 때 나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우리라고 말합니다. 삼 절은 하나님의 명령이니 그냥 넘길 수 있다 하더라도 사 절과 오 절 계속해서 뱀과 여자의 대화에는 너희, 우리, 복수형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이 말씀 이렇게 표현한 데에는 바로 성경은 한 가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무엇이냐? 바로 이 자리에 누가 있었다? 아담 또한 함께 있었다라는 것을 말이죠. 아담이 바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뱀이 유혹하던 하와를 유혹하는 그 자리에 아담이 함께 있었기 때문에 뱀이 그리고 또 이 하와가 표현할 때 너희 또는 우리를 계속해서 사용한 것이죠. 그렇다면 그때 아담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아담은 그 자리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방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방관. 그리고 또 이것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자가 그 열매를 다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그것을 아담에게도 줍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 이 아담을 수식하는 단어입니다. 무엇이냐면 자기와 함께 있는. 정리해보면은 이 아담은 하와가 뱀을 유혹할 때뿐만 아니라 선악과를 따먹을 때에도 아담은 그 옆에 함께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우리가 처음으로 돌아가 봐서 인간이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은 과연 하와의 책임인가? 아니, 바꿔서 질문해 보지요. 과연 하와만의 책임인가?
우리는 지난 삼 일간 이 사무엘하 십삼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있어서는 안 될 끔찍한 범죄가 벌어졌습니다. 성폭행이 일어났습니다. 그것도 가족 내의 성폭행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결국 형제살인이라는 큰 아픔이 더해집니다. 우리가 이 십삼 장의 말씀을 정리하며 질문을 던져봅니다. 과연 이 범죄는 암논만의 책임일까? 우리가 지난 삼 일간의 말씀을 돌아보면 여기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동생에게 욕정을 품은 이 암논 이전에 그보다 앞서서 남편 있는 여인을 취함으로 자녀들에게 성적 타락의 모습을 보여준 아버지 다윗이 있었고, 또 여기에는 암논이 자신의 그 욕망을 실현할 수 있도록 기꺼이 간교한 조언을 했던 요나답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압살롬이 암논에게 복수를 한 데에는 피해 복수를 감행한 압살롬 말고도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자녀들을 동등하게 대하지 않고 편애했던 아버지 다윗이 있었으며, 또 이번에는 반대로 이 암논에게 복수하도록 그의 계획을 도운 요나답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에서 질문을 던져봅니다. 오늘 이 사무엘하 십삼 장에서 이 범죄는 과연 암논만의 책임일까? 오늘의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누군가의 범죄에는 그 일을 직접 행한 사람뿐 아니라 그 행위에 공모하는 것도 또 방관하는 것도 그 또한 잘못임을. 우리의 가정에 또 우리의 교회에 이러한 죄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나만 잘하면 될 일이 아니라 깨어있어 서로를 돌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한 공동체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인 것이지요. 혹 우리의 가정 가운데 또 우리의 교회 공동체 가운데 누군가 이렇게 시험에 들어 넘어 있지는 않습니까? 누군가 이렇게 실족하여 넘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그 사람 앞에서, 그 모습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까? 나는 요나답과 같이 그 모습을 부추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나는 다윗과 같이 그 모습을 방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오늘 이 아침 주님의 빛 가운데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방관하거나 그것들을 부추길 때가 아니라 지금 우리는 그렇게 시험에 든 이들을 서로 돌보아야 할 때입니다. 오월 이 가정의 달에 가족 공동체와 우리의 주님의 몸된 신앙 공동체를 서로를 돌보고 또 이렇게 넘어진 자 있다면 보살피는 그 사랑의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도 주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사무엘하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여, 우리가 시험이 든 자 앞에서 또 누군가 넘어진 자 앞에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는가 돌아보며 나아갑니다. 혹시 우리는 요나답처럼 그 모습을 부추기고 있지는 않았는지, 또 우리는 다윗처럼 그것을 방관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가정을 또 우리의 교회 공동체를 한 공동체로 부르신, 한 곳으로 부르신 주님의 마음을 돌아보며 이 오월은 서로를 돌보고 보살피는 한 달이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에게 나아갈 수 있는 용기 허락하시고 또 한 사람을 바라볼 때 주님의 마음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하여 상처받은 것들이, 아파하는 것들이 위로하는 이 한 달이 되도록, 또 오늘 하루 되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하나 되게 하시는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음 모아 기도드립니다. 아멘.